구원자님, 산책 중이시군요. 옆구리에 끼고 계신 그 책은 뭐예요? 리더십 십 분 만에 깨우치기? 아, 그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. 아무튼 영주 업무 열심히 하시네요. 책이 도움이 되나요? 네? 그 책 내용 중에 저랑 같이 시도해보고 싶은 미션이 있다고요?
구원자님, 요즘 독서에 열심이시군요. 유리아님이 추천하신 책인가요? 그 안에서 흥미로운 구절을 발견하셨다고요? 보여주세요. 에이스와 함께 합을 맞추는 방법. 아주 간단한 업무를 함께 하면서 서로에 대해 이해하기?
음, 구원자님과 제가 페어를 이루는 게 상성이 제법 괜찮은 것 같다고요? 뭐, 확실히 지난번 던전에서 느낌 나쁘지 않았어요. F구역 청소하러 갔을 때도 그랬고. 그렇다고 해서 방범 순찰 같은 수수한 업무를 왜 굳이 구원자님이랑 제가 같이 진행해야 하나 의문은 들지만. 그럼 가실까요, 구원자님? 동쪽부터 시작하죠. 평소에는 칼이나 총으로 적을 제압하지만 마을 순찰 업무에 그 정도까진 필요 없겠죠. 그래서 지급받은 게 이 수갑인데. 써본 적 없네요. 이참에 사용법을 익혀야겠어요. 네? 수갑에 묶이겠다고 스스로 나서시다니. 적극적인 자세가 마음에 드네요. 감사해요. 그럼 거기 그대로 계세요. 단숨에 끝내드릴게요. 이게 이쪽인가? 아, 됐다. <laughs> 체포했어요, 구원자님. 저항도 없이 너무 금방 잡히셨네요. 제 파트너가 되려면 좀 더 노력해 주셔야겠는데요. 오늘 감사해요, 구원자님. 덕분에 안 해본 업무도 겪어보네요. 저는 항상 최고가 되기 위해 완벽을 목표로 노력해왔지만 아직 한참 멀은 것 같아요. 요즘 들어 특히 더 그렇게 생각해요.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요. 구원자님, 그거 아시나요? 리더도 부하를 선택하지만 부하도 리더를 선택한답니다. 이번에 저는 아무래도 선택받지 못한 것 같네요. 어, 감사해요. 솔직히 기분은 좋네요. 뭐 계속 후회만 해봤자 앞으로 나아갈 순 없겠죠. 요즘은 주위를 보려고 좀 배우려는 생각을 해요. 구원자님이나 로제나 클레르나 뭐 분하지만 클로이한테도 저한테 없는 장점이 있고요. 마저 가시죠. 한 시간 내에 순찰을 끝내버려요. 절 선택해주셔서 감사해요. 최고의 실력으로 그 기대에 부응하겠어요.